공기 좋고 view 좋은 곳에서 제이 인생을 꿈꾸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요즘 촌이라도 전원주택은 많이 비쌉니다. 전원생활 하시면서 바로 수익이 생기는 매물입니다. 땅 사서 지으려면 이 가격 이상 할 것 같네요. 싸다 싶은 느낌도 듭니다. 안녕하십니까. 차만 매물만 소개하는 친절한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대구 인근 힐링도 하고 돈도 벌 수 있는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위치는 대구 근교로 대구에서 이십오 분, 다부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곳이고 대구 외관 구미 생활권을 두고 접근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. 펜션이고 펜션의 중요 요소인 접근성이 참 좋은 것 같네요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의 경우 공기 좋고 view 좋은 곳에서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 출퇴근하시면서 관리하셔도 되는 매물입니다. 전체 면적이 이천 평이 넘습니다. 펜션 세 개 동에 카페 한 개, 캠핑장, 수영장, 대구 인근에서도 유명한 애견동반 카페고 펜션입니다. 대도로에서 건물 진입해서 주차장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각종 조경, 나무들도 예쁘게 심어져 있네요. 캠핑장으로 활용하고 계시는데 취사장, 샤워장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딱 가족 단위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네요. 진입로 좌측으로 신축으로 커피숍이 들어있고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건물 뒤편으로 수영장, 펜션까지 다 갖춰진 곳이고 건축 수준이나 해놓은 걸 보면 매매 가격이 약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펜션동 관리사무동의 경우 전원주택으로 건축이 되어 있으며 현재 펜션으로 운영하고 계시나 인수 후에 거주도 가능합니다. 펜션동입니다. 펜션동의 경우 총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건물 앞쪽으로 마당이 있어 주차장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답답함 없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건물 내부입니다. 내부 일 층, 이 층 복층 구조이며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앞쪽으로 복층 계단이 있네요. 일 층 넓은 거실, 주방, 욕실 있습니다. 이 층 방 세 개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애견 수영장 및 샤워장입니다. 애견 동반 이용 가능한 숙박시설로 소규모 이용객을 위한 원룸 형태의 숙박시설입니다. 수영장 옆으로 구비된 야외 바비큐장에서 가족 단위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네요. 수영장 옆쪽으로 커피숍 이 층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
이 층은 테라스가 잘 빠져 있어서 캠핑장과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건물의 준공은 이천십육 년 칠월입니다. 대지평수 이천삼십일 평, 연면적 백구십칠 점 팔 평입니다. 펜션 세 개 동에 커피숍 상가 한 동, 캠핑장 방갈로입니다. 캠핑장과 펜션 가족 단위로 식당이나 카페 정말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곳이며 현재 상태로 인수해서 전원생활 하시면서 바로 수익이 생기는 매물입니다. 요즘 촌이라도 전원주택은 많이 비쌉니다. 여기는 펜션 세 동에 식당, 수영장, 전원주택 부지를 전체를 사용해서 그런지 이 건물은 좀 싸다 싶은 느낌도 듭니다. 전체 이천삼십일 평에 건물 네 개 동, 매매가격 삼십오억입니다. 땅 사서 지으려면 이 가격 이상 할 것 같네요. 거주하시면서 관리하셔도 되고 근교에 계시면 출퇴근하시면서 운영하셔도 됩니다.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? 요즘 기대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은퇴 후 귀농이나 귀촌을 통해 제이의 인생을 꿈꾸는 분들이 많습니다. 대구에서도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시내 중심지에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출퇴근 가능합니다. 정남향으로 시야를 가리는 것 없이 시인성 좋고 볕이 잘 듭니다. 인근으로 전원주택들이 모여있을 정도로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입니다. 넓은 대지에 다용도 사용 가능한 캠핑장 운영 한번 추천드립니다. 전원주택 좋죠. 하지만 사시면 무료하시기도 하고 이런 돈 벌며 전원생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전화 주시면 매출 및 상세하게 내역 알려드리겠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